최근 칠월 삼일 방송된 신랑교실에서는 뮤지컬 배우 이녹과 트로트 가수 강혜연의 뜻밖의 만남이 펼쳐졌다. 중매인 심진화가 주선한 이번 만남은 잠시 만났던 두 아티스트의 재회는 물론 두 사람의 관계에 새로운 장을 열었다. 이녹은 첫 순간부터 혜연의 자연스러운 아름다움에 놀라움과 감탄을 감추지 못했다. 그는 그녀의 아름다움과 카리스마에 대해 많은 칭찬을 해주었고 이는 회의 분위기를 그 어느 때보다 편안하고 아늑하게 만들었다. 혜연은 이녹을 그렇게 가까이서 관찰한 적이 없다고 인정해 이녹에 대해 똑같이 감동했다. 이녹의 눈빛과 미소에 담긴 진심이 그녀를 친근하고 편안하게 만들었다. 이번 만남을 통해 두 사람은 서로의 관심사와 공통점에 대해 더욱 깊이 알아가는 기회를 가졌습니다. 그들은 식물 관리부터 꿈, 미래 계획에 이르기까지 다양한 주제에 대해 함께 논의했습니다. 견해와 꿈의 유사성은 그들이 만나고 연결될 운명인 것처럼 느끼게 했습니다. 뮤지컬 무대에 대한 열정을 지닌 이녹과 트로트 가수로서의 도전적인 경력을 자랑하는 혜연은 작품에 대한 열정과 상호 존중을 공유했다. 만남이 끝나자 이녹은 혜연이 바쁜 스케줄을 갖고 있음을 알면서도 과감하게 다른 데이트를 제안했다. 그녀는 거절하지 않고 다음에 커피 마시러 나가자고 했습니다. 이번 행사는 이녹과 스튜디오 관객들을 흥분시켰을 뿐만 아니라 그들의 감정이 꽃피우기 시작했음을 확인시켜 주었다. 전문적인 협력 측면에서 볼 때 이녹과 혜연의 조합은 상당한 이점을 가져올 수 있다. 이녹의 경험과 무대 매너, 혜연의 음악적 재능과 카리스마가 만나 서로를 보완하고 발전시켜 독특하고 감성적인 예술 작품을 탄생시킬 수 있다. 또한 개인 생활의 안정과 행복은 경력 개발을 위한 견고한 기반이 될 것입니다. 개인적 차원에서는 일상생활에서의 상호지지와 이해가 지속적인 관계 구축의 열쇠가 될 것입니다. 목표와 꿈을 공유하면 관계가 깊어질 뿐만 아니라 함께 발전하고 발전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두 사람의 결혼은 두 사람의 결합일 뿐만 아니라 두 예술적 영혼의 결합으로 두 사람과 공동체에 큰 영적 가치를 가져올 것을 약속합니다. 신랑 클래스 프로그램은 특별한 관계 속에는 물론 개인 간의 연결과 깊은 이해의 중요성을 강조한다. 이녹과 혜연의 이야기는 예상치 못한 상황에서 사랑과 궁합이 성장할 수 있고 거기에서 인생과 직업 모두의 새로운 가능성이 열릴 수 있다는 것을 분명한 증거로 보여줍니다. 이들 관계가 어떻게 전개될지, 이들이 시청자들에게 사랑, 직업, 삶에 대해 어떤 교훈을 가져다 줄지 기대된다.